김재원 최고나 김민석 최고나 딱 토론의 적격이에요. 제가 찾아보니까 둘이 나이가 같아요. 1964년.
아, 나이가 동갑인가요?
대학도 동문이에요. 서울대 나왔잖아요. 두 사람 다. 선수도 김재원 의원 3선 출신이고요. 그다음에 김민석 의원 4선이니까 선수 하나 더 높은데 그래도 김재원 전 의원, 김재원 최고는 정무수석 하셨으니까 정치적 비중 비슷하지 않습니까? 5.18 관련해서 이야기했는데 비슷한 실수한 거잖아요. 한 사람은 말로써, 한 사람은 행동으로서. 그다음에 김민석 최고 말대로라고 하면 5.18 막말을 했었기 때문에 오히려 토론할 때 김민석 최고가 더 유리한 입장 아니겠습니까?
공격할 수 있으니까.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김민석 이야기가 도저히 이해가 되지가 않는 게 어떤 사람이 보석가게 앞을 지나가고 있는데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예.
그런데 갑자기 그 주인이 나와가지고 당신 금반지 훔쳐갈 생각이지 이렇게 몰고 가는 거예요. 도둑으로 몰고 가는 거예요. 난 쳐다보지도 않았다.
아.
그래도 막무가내로 너는 당신은 생긴 걸 딱 보니까 당신은 금반지 훔쳐가게 생겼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우기는 거랑 똑같지 않습니까? 계엄을 지금 집권 여당과 대통령실에서는 생각도 안 할 뿐더러 계엄이라고 하는 건요, 법적인 요건이 있는 거거든요. 법적인 개념입니다. 헌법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전시사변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상태가 있어야 대통령이 바라는 건데 지금 우리나라가 전시입니까? 우리나라에 사변이 일어났습니까? 우리나라에 무슨 국가 비상상태 있습니까? 여기가 광화문이잖아요. 광화문 뭐 지금처럼 평화로운 때가 있었습니까? 말도 안 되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고, 더군다나 민주당은 만약에 대통령이 좀 약간 이상하게 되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평화로운 상황인데 계엄을 발령했다라고 했을 때 민주당은 뭐 조국당 그런 당하고 필요도 없이 민주당 자신만의 힘으로 계엄을 해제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도대체 김민석 그 최고위원은 민주당의 수석 최고위원이라고 한 사람이 헌법도 모른다? 저는 그런 생각밖에 안 들고요.
예.
무엇보다도 제가 진짜 이건 심각하다고 생각하는 게 5.18 이런 걸 갖다 들지 않았습니까?
네.
김민석은 착각하고 있습니다. 계엄하고 쿠데타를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사선 의원이나 하고 제1당의 수석 최고위원이라고 한 사람이 법적인 개념인 계엄하고 그야말로 쿠데타하고 이거를 착각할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김민석 최고위원 사퇴해야 된다. 저는 그런 생각까지 듭니다.
김민석 사퇴해야 한다.